네, 아주부와 소울의 세 번째 세트 시작했습니다. 먼저 다섯 시에 위치해 있는 빨간색 프로토스 조지현 선수.
AZUBU, Patience.
최근 다섯 경기 오 패로 상당히 좋지 않은 모습입니다. 오늘을 그 반전의 경기로 만들어내야 되는 조지현 선수예요. 그리고 열한 시에 위치해 있는 파란색 프로토스 소울의 백동준 선수.
Soul, Deer.
올 시즌 가장 뛰어난 선수, 가장 가파른 상승세를 보여주고 있는 선수 중에 한 선수가 바로 이 백동준입니다.
네.
네. 정말 만약 김효진 선수의 우승 때문에 약간 조금, 어, 결국 조금, 어, 팽팽한 좀 라이벌 구도가 되어버렸, 어, 되어버렸는데, 그게 아니었다면 정말 올해 최고의 프로토스가 될 수, 어, 확, 예, 거의 뭐, 예,
네.
확정적이었죠, 거의.
확정적이었었죠.
네.
그렇죠. 아, 진짜 그 연말에 <laughs> 그랜드 파이널 한 번 때문에 뭔가 최고 프로토스 자리를 혼자 독식할 수 있었는데 하는 그런 아쉬움이 있을 것 같습니다.
<laughs> 네. 어, 그래도 항상, 어, 물론 독주하는 것도 좋지만 이렇게 경쟁자 라인이 있는 것도
네.
네.
뭔가 양 선수의 그런 스토리에서도 있어도 그렇고 본인 스스로의 그런 어, 능력치에 대해서도 그렇고 어, 도움이 되는 일이에요.
이성은 해설은 선수 시절에 나의 라이벌 누구라고 생각하셨습니까? 솔직히 마음속에 누구 한 명 있었을 것 같은데.
네, 어, 저는 같은 팀에 있었던 그때 당시에 김동건 선수라고 있는데, 네, 그 선수가 저는 항상 데뷔 때부터 뭐 지금까지, 물론 이제 선수가 끝날, 선수 생활을 끝낼 때까지, 그때까지 언제나 좀 어, 라이벌 의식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어, 네. 네.
이게 항상 팀 내에서 어, 경쟁하면서 뭔가 출전 기회도 따내게 되고, 그리고 개인 리그 성적도 뭐 비교해보게 되고 그러는데, 물론 동료는 동료고 또 프로게이머로서의 그런 라이벌로서는 또 이제 경쟁자로서 네, 뭐 그렇게 지냈었죠.
음. 네. 아하. 황영재 해설의 인생의 라이벌 누굽니까?
네, 최정원 해설입니다.
<laughs> 네. 아.
그는 이미 사대통신망 대회에서 저에게 아픔을 줬습니다.
아. <laughs> 그렇습니까?
저에게 수치, 수치를 줬습니다. 네.
한 번 만났습니까?
네, 그때 한번 만났습니다.
한 번 만나서 패배를 기록하셨군요.
네, 아마 그, 그분만 아니었으면 저는 아마 우승했을 것 같은데, 그분이 저의 앞길을 가로막았어요.
네. <laughs> 아, 예, 알겠습니다. 역시 그런 뭔가 라이벌이 있어서 발전이 더 있고, 아, 이거 패배만 있었나요?
아, 저는 발전이 없었습니다. 네, 그때 이후에 침몰만 있었을 뿐입니다.
침몰만 있었나요?
네, 그 타이타닉도 그렇잖아요. 한 번 딱 암초에 걸린 이후에 침몰해버린 것처럼 저도 그렇게 되었습니다.
네. 음. 그렇게 됐군요.
한 번 깨진 배는 복구가 안 됩니다.
아.
가라앉는 일만 남은 거예요.
근데 황영재 해설은 그렇게 타이타닉처럼 크진 않으니까요.
그래서 더, 그래서 더 빨리 가라앉았죠.
괜찮습니다. 아, <laughs> 그래서 더 빨리 가라앉을 겁니까?
네.
아, 또 이 농담을 또 이렇게 아, 자주 섞인 농담.
네.
아, 실제로 그렇지 않아요. 어, 황영재 해설 얼마나 잘합니까?
그렇죠. 확실히 뭐 유머 센스, 위트 이런 게 기가 막힙니다. 제가 옆에서 듣고 있었는데도 이렇게 절로 미소가 지어지네요.
네. <laughs>
<laughs>
쓴 웃음이죠, 쓴 웃음. 어처구니가 없는 웃음.
네.
네, 아, 자, 일단은 뭐,
자, 한번 찔러보는데, 어, 근데 파수기 하나만 있으면 이게 역장으로, 아, 오지마가 조금 필요했었거든요, 사실.
네. 자, 지금 모선핵이 네, 다른 곳으로 떠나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어, 지금
네.
어.
한쪽은 핵광추 찌르기 들어오고요.
와, 근데 진짜 백동준 선수가 이런 거 정말 잘해주거든요. 소수 유닛으로 딱 찔러보면서 정찰 겸, 네, 데미지 주는 거 아주 좋습니다.
어, 또 이거 건물 짓다가 괜히 안 맞아도 될 그런 데미지를 좀 많이 맞아버렸고, 자, 파수기만 아래쪽으로, 파수기만 아래쪽으로 빼야죠, 방금.
어, 또 건물방해. 음, 자, 어, 그리고 지금, 어, 네, 그 조지현 선수의 모선핵도 때려야죠.
네, 어, 그리고 모선핵.
공격 가담해야죠.
네, 모선핵이 쉴 때가 아니에요.
네.
어, 지금, 네, 지금 모선핵.
어, 아, 그냥 광자가 충전을.
아, 그리고 지금 일 점 사니까 못했죠?
네, 아, 그것도 그런데 방금 연결체가 모선핵을 쳤으면 한 세 번 정도는 칠 수 있었거든요.
네.
자, 뭐, 지금 모선핵의 체력을 보시면 알겠지만, 네, 파란색 모선핵이요.
네, 그냥, 네, 그죠. 마무리 지었으면 마무리 지었어요. 저 바로 일 점 사 있으면.
네. 아, 좀 아쉽, 아쉽습니다.
아, 좀 약간 조지현 선수의, 네, 좀 집중력 좀 아쉽습니다. 그 모선핵이 처음부터 상대 그 백동준 선수의 지상 공격을 때려주면서 광전, 어, 광추전 걸었을 때 상대 모선핵을 바로 일 점 사구. 이런 것들을 했으면 조금 더 수월하게 막을 수 있었습니다.
네.
그렇죠.
네, 조금 약간 손해를 봤어요.
네. 어, 그리고 지금 관문을 또 추가적으로 늘리고 있는데, 조지현 선수가 앞마당을 취소를 했단 말이죠. 이, 이런 상태에서 사관문을 짓는다는 것은 사실상 올인, 아, 일단 하나 취소.
어, 어?
네, 사실상 올인이 될 뻔했는데, 지금 고민이 많은 겁니다.
네, 정말 고민이 많은 것 같습니다.
예.
아, 이거 암흑기사 어, 넣어놓고 그 다음에 집장만 합체해서 경기를 끝내버릴까?
네.
아니면은 그냥 확장 가져가면서 운영을 할 건데, 근데 이게 올인을 가기 좀 애매한 게 백동준 선수의 연결체 타이밍이 제법 빠른 편이라서 광자 충전 결국 걸고 수비를 해낼 수 있습니다. 아, 예, 그렇죠. 어쩔 수 없이 연결체 따라갈 수밖에 없죠.
그렇습니다. 자, 앞마당 연결체를 다소 늦은 타이밍이긴 합니다만 따라가는 조지현 선수고요.
네.
암흑기사. 자, 일단 이것을 올리는 것을, 그러니까 암흑기사 테크를 올리는 것을 파악을 했던 백동준이기 때문에 관측선이 이미 입구 쪽에 대비가 되어 있습니다.
네. 그렇죠.
네, 그래도 파수기 한번,
어, 그래도 파수기가 두 기밖에 없다면 한번, 아, 네.
아, 네, 역장을 또 기가 막히게 써버리면 또 튕기기가 될 수가 있다 보니까
네.
그렇죠.
네, 욕심은 내지 않네요.
그렇죠. 여의치 않았습니다.
네. 그래도 대각선이라는 점 이용하면은 조지현 선수가 지금부터 또 잘 추격하면은 네, 금방 또 따라잡을 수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백동준 선수는 초반에 일단 찌르기를 통해서 조지현 선수를 흔드는 데 성공을 했고, 그 이후에 불멸자와 아, 그리고 여러 가지 거신도 준비해주고 있고요.
네.
관문도 추가로 늘려주고 있습니다.
어, 지금 백동준 선수가 상당히 약간 과감하게 해주네요. 거신을 굉장히 빠른 타이밍에 준비를 하고 있죠.
네, 그렇죠.
어, 최근의 추세는 일단 재련소에서 공격력 업그레이드를 해주면서 테크 트리를 올리는 게 일반적인데, 어, 지금은 그런 거 생략하고 일단 선 거신을 찍겠다는 생각이에요.
네.
네, 주도권을 자신이 쥐고 있다고 확신을 하고 있죠. 네, 초반 찌르기도 좋았고 암흑기사도 깔끔하게 막아내면서 연-, 연결체 타이밍도 제법 빠른데다가 광장 충전을 걸만한 충분한 에너지를 보유한 모선핵도 있어서 네, 지금은 백동준 선수가 확실히 조금 여유 부리고 있다.
네.
아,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그렇죠.
네.
네. 뭐 기회가 된다면은 차원 분광기를 뽑고 또 뭐 이동속도 업그레이드까지 뭐 해줄 수 있다면 해주면서 불멸자 아케이드를 하는 것도 어느 정도 백동준 선수가 재미를 볼 수 있는 어, 그런 방법 중에 하나죠.
네.
자, 앞마당까지 다시 한번 원활하게 돌리고 있는 조지현 선수입니다. 자, 이런 격차를 좁히기 위해서 무언가가 필요할 텐데요. 자, 일단은 공업과 동시에 이제야 로봇공학 지원소가 올라가고 있습니다. 조지현 선수.
분명히 처음 경기는 지금 타이밍에 양 선수에게 사실 비싸게 필요합니다. 대각선 배치라서 정면 공격으로 완전 타이밍 잡기는 조금 애매하고요. 그렇다면은 조금 차원 관계를 이용해서 양방향에서 이제 이, 어, 공격을 한다거나 흔들어주면서 오히려 내가 트리플 간다거나 이런 식으로 조금 경기를 어, 다양하게 어, 좀 활용해야 돼요.
네. 네. 어, 재미있는 게 지금 백동준 선수의 병력 구성을 보시면 알겠지만 추적자 한 기, 불멸자 한 기, 거신 한 기, 네.
네, 이거 그거죠.
<laughs> 파수기 두 기.
그 와우 오인 던전.
네, 그렇죠.
탱 하나, 딜 셋, 힐 하나.
뭐 <laughs> 네, 좀, 정말 좀 그런 느낌이 들 정도로 아, 병력 구성을 정말 최, 최소한으로 간소화시켰어요.
네. 모선핵이 여기 있다는 것은 대규모 귀환은 안 된다는 뜻이거든요.
네, 한번 그냥 간만 보겠다라는 좀 생각인 것 같기도 하고요.
그렇다면 수비하는 조지현 선수 입장에서는 이거 여차하면은 역, 그, 광자가 충전이 아니라 시간의 곡으로 도주를 막고 병력 다 끊어주는 것도 지금 한번 기대해 볼 수 있겠습니다.
네, 그렇죠. 어, 정말 자, 감각이 좋다면 그런 반응을 할 수도 있는데, 네, 일단은 자,
광자가 충전 일단 걸고 여기서 더 무리하면 이제 시간의 곡도 충분히 네, 활용됩니다.
그렇죠. 어?
오.
어, 어유, 어유.
어우, 사실상 <laughs> 애매한 위치에.
네.
자, 입구 쪽을 좁혀놓고 있는 백동준 선수요.
어, 네. 지금 조지현의 본진.
와, 와, 이게 문제거든요, 사실.
아, 네.
여기서 속보전에 조금 약간 기세에서 밀린다. 특히 차원검은 수에서 차이가 나버리기 시작하면은 이렇게 분광기 견제 들어갔을 때 막기가 너무 어렵습니다.
그렇죠.
네, 지금 양 선수의 차원검의 수가 확실히 차이가 있다는 점 여기서 드러나네요.
네. 앞마당 멀티도 상대적으로 늦었는데 이렇게 본진까지 견제를 받고 있는 조지현 선수입니다.
야, 이거 격차 완전 벌어졌죠?
네.
어, 거신!
자, 들어가는 선택을 하는데요. 자, 여기까지만 하고 뒤쪽으로 빠져나갑니다.
네. 근데 여기서 잠깐 또 싸움 걸고 또 차원관계가 또 들어갈 수가 있거든요. 그게 문제입니다.
자, 그리고 황혼의회까지 올라가고 있고 거신 사거리 업그레이드도 눌러주고 있는 백동준 선수입니다.
네.
자, 그리고 차원분광기는 다시 한번 추가 소환 이후에 태워서 본진 쪽을 향하고 있어요.
이제 광장어 충전은 한 번입니다. 네, 이렇게, 어, 앞마당 쪽에서 일부러 싸움을 걸죠.
네.
시선 끌기.
네, 어, 그런데 반응 속도는 좋아요.
네, 이번에는 그래도 어느 정도 막아낼 수 있을 것 같은데,
어, 네, 아, 지금도 지금 차원 분광기를 때려야죠, 연결체가.
근데 여기서 문제가 이렇게 괴롭힐 건 다 괴롭히면서 백동준 선수는 업그레이드를 다 착실하게 올려주고 있습니다.
네.
아, 이거 조지현 선수가 막는 데는 성공해도 어, 이거 뭐 주도권을 다시 되찾아오기는 쉽지 않을 것 같네요.
그렇죠. 시간이 지날수록 조금씩 앞서가는 백동준 선수입니다.
네. 어, 프로토스 선수들이 항상 광자가 충전을 활용을 할 때, 뭐, 테란을 상대로라면은 바로 의료선을 일 점 사 해주고, 그리고 프로토스를 상대로라면 바로 또 차원 분광기를 일 점 사 해주는 그런 컨트롤이 필요한데, 아무래도 좀 실전이다 보니까 조지현 선수가 그런 세세한 컨트롤까지는 신경을 못 써주고 있는 것 같고요.
네.
아직까지 차원 분광기가 생존해 있기 때문에 어, 조지현 선수가 추가적으로 멀티를 가져가는 그 타이밍에 한번 다시 백동준 선수가 흔들어줄 수 있는 여지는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추가 멀티를 조금 더 빠르게 다시 한번 가져가는 백동준 선수입니다. 열두 시 지역에 제이멀티까지 확보를 해놓고 있고요.
조지현 선수는 이제 약간의 승부 스킬을 조금 일찍 꺼내 들었죠. 로봇 건설을 하나 추가해주면서 어, 거신을 두 개씩 눌러주면서 네, 완전 이제 거신으로 이제 지상 힘싸움에서 우위에 서겠다는 건데, 이걸 이제 백동준 선수가 눈치를 챌 수 있다고 하면은 어, 폭풍함을 준비해주는 것도 이제 지금은 한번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상대가 거신에 완전히 그 거의 올인 분위기면은 폭풍함 서너 개만 등장했을 때 거신만 준비한 쪽이 네,
네.
네.
쭉 밀릴 수가 있죠.
자, 네, 그런데 지금 분위기 자체가 일단 지금 당장 보유한 거신의 숫자에서 뭐 한두 기 정도 차이가 나고 있고, 조지현 선수가 거신을 따라잡기 위해서라면은 아직까지 시간이 많이 필요하단 말이죠. 그런데 돌진 업그레이드가 완료된 백동준이 집정관 소수 섞어주면서 어, 정면 한번 치고 들어오면 제이멀티 취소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입니다.
네.
어, 이번 타이밍 어떻게 해서 막아야 되는데 공이업이 먼저 준비되고 있다는 것은 그나마 조금 조지현 선수에게는 다행이네요. 뭐 분명히 백동준 선수가 일, 일업을 찍고, 찍고 나서 어, 온 것이라 네, 업을 그 플러스 마이너스 하면 똑같긴 한데 그래도 효율이 좋은 쪽은 공업입니다.
자, 어, 네.
네. 자, 이쪽 멀티를 다시 한번 저지할 수 있을지 백동준 선수.
어, 쉽지는 않을 것 같긴 해요.
아,
수비가.
네.
네, 어, 지금 또 조지현의 본진 역시 피해를 보고 있기 때문에
시간의 곡! 와, 시간의 곡 이후에 사거신입니다. 그 앞쪽에 있는 건물이 다 녹죠?
네. 자, 광전사는 걸어오다가 다 죽었습니다.
네, 어, 네, 백동준의 거신이 상대 거신 일 점 사 해주는 플레이 좋았고요.
네, 일단 앞마당은 어떻게 어떻게 막았는데 어, 이게 문제 정면에서 밀려버리면 확장 돌리기 어렵거든요.
네.
그렇죠.
네. 자, 앞선에 있는 광전사들은 모조리 잡아냈고, 이제는 이 멀티까지 파괴하기 직전입니다.
어, 백동준이 이럴 때 모선에게, 아, 조지현 선수에게는 모선에게 좀 도움이 필요합니다.
네.
지금 모선핵을 재미 보고 있는 쪽은 거의 유일하게 지금 백동준 선수죠.
네, 아,
어, 거의 다 깨놓고 일단 그냥 살려두고 갑니다.
네, 뭐 더 강해져서 돌아와라인가요? 지금 연결체를 뭐 툭하고 치면 파괴가 되는데,
네.
네, 삼 초 준다요.
뭐, 네.
자, 어느 정도 유예 시간을 줬습니다, 백동준 선수.
그렇죠. 뭐 보호막 좀 채우고 돌아와라. 아, 좀 이런 것 같네요.
네.
네.
아, 이거 모선핵도 빨리 복구해야 되고요. 근데 아, 이제 와서 모선핵 복구해도 당장 이루어질 공격을 막기는 좀 쉽지 않을 것 같기도 합니다.
자, 게다가 본진까지 흔들리고 있습니다.
네.
자, 제한 시간 끝났고 이제는 연결체 파괴를 시켰습니다, 백동준.
아. 네, 사실 이 차원 분광기만 아니었다면은 좀 광자가 충전을 앞마당이 아니라 제이멀티에 걸어주면서 뭔가 시간의 곡 한 방과 함께 이 병력을 좀 막아내는데 좀 더 힘을 실을 수 있었는데, 자, 이거 이렇게 되면은 여기서 거의 경기를 어, 뭐 마무리 지지 못한다 할지라도 혹은 마무리 지으면 더 좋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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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거의 경기가 끝이 났네요.
아, 거신 또 일 점 사다가 또 앞쪽으로 끌려가면서 집정관에게 또 몇 대 맞았죠.
네.
자, 결국 거신은 두 기가 남아있습니다. 체력이 거의 다 빠져있고요.
네, 로봇 건설 두 개를 건설한 이러한 판단이 좋긴 했습니다만 백동준 선수의 찌른 타이밍과 견제 타이밍이 워낙 좋다 보니까
지지 백동준 결국에 승리를 가져갔습니다.
네.
자, 이 연패의 안 좋은 분위기를 다시 한번 역전해내는 선수는 역시 에이스 백동준이었습니다.
네, 확실히 개인 리그에서의 그런 기세가 팀리그에서도 뭐 기세가 불이 붙었죠. 어, 확실히 최근에 그리고 GSTL 초반과는 다르게 초반에는 뭐 이기고 지고 했지만 최근에는 거의 연승만 달리고 있단 말이죠.
네.
백동준 선수가 확실히 middleman으로 그리고 또 확실한 에이스 카드로 거듭에 거듭나고 있다.
그렇죠. 음.
아, 라는 느낌을 주네요.
점점점 진화해가고 있는 백동준 선수고 초반부터 찌르기 그리고 계속해서 견제, 멀티 저지 하나하나 계속 계속 이득을 취해가다 보니 결국엔 백동준이 이길 수밖에 없었어요.
네, 확실히 백동준 선수의 소수의 병력이 있었을 때 그냥 한 번씩 찔러보는 플레이가 정말 좋습니다.
네.
여기서 이제 그, 어, 조금 음, 정상급 선수라고 하면은 상당히 이제 그 소수 유닛 싸움에서 밀리지 않고 이제 잘 막아내면서 경기를 이제 중후반에 이끌어가겠지만 조금이라도 뭐 경험이나 커리어에서 좀 밀리나 싶으면은 거기에 너무 많이 흔들리게 됩니다.
네.
어, 방금 경기도 조금 그날 그래도 이제 조지현 선수가 다른 웬만한 선수들에 비해서는 좀 잘 막아낸 축에 속하긴 해도 그래도 워낙 백동준 선수가 어, 몇 번, 몇 차례 찌르는 플레이로 특히 뭐 차원관계 이런 것들로 이제 어, 득점 올린 것이 상당히 커, 어, 컸죠. 이 이후에 재차 공격까지 이루어졌을 때 어, 결국 이제 모선핵의 유무 이런 것까지 차이가 벌어지게 되면서 예, 무언가 쪽에 뭐 백동준 선수가 원하는 대로 경기가 끝났다고 봐야 되겠네요.
음. 그렇습니다. 백동준 선수는 세 번째 세트를 가져오면서 일단 소울의 연패를 끊어냈다는 것뿐만 아니라 개인적으로도 다승 이 위를 향한 그런 여정, 어, 어느 정도 발판을 마련해냈어요.
네. 그렇죠. 일단 조성호 선수, 백동준 선수가 양 선수 모두 칠 승이고요. 그리고 강동현 선수가 마찬가지로 칠 승인데 이제 패에서 차이가 나기 때문에 강동현 선수가 좀 더 이제 이 위 자리를 굳건히 지키고 있고, 아직까지는 뭐 조성호 선수의 경기 그리고 에이스 결정전까지 또 남아있기 때문에 만약에 여기서 양 프로토스 중 한 명이라도 또 승리를 거두게 되면 어, 그대로 그 선수가 이제 팔 승자로 단독 이 위로 어, 치고 올라가게 됩니다.
네. 네. 음. 그렇습니다. 자, 조지현 선수, 백동준 선수 경기에서 백동준 선수가 승리를 가져오면서 이 대 일 스코어가 만들어졌고요. 이제 네 번째 세트를 준비하고 있는 선수들 화면을 통해 만나보시죠. 자, 아, AZUBU와 SouL의 경기 네 번째 세트 이제 준비하고 있는 선수들이 있습니다. 자, 그 선수들 가운데 AZUBU 최재성이 먼저 보이네요.
네, 최지성 선수는 이제 최근에 삼 패가 있긴 합니다만 그 이전에 또 쌓아놓은 승수가 있어서 뭐 전체적으로 이제 어, 보면 좀 안정, 안정적인 그런 그 데이터를 가지고 있습니다.
네.
다만 이제 최지성 선수가 조금 플레이 스타일에서 가끔씩 약간 어, 의외의 쿨지지가 나온다는 점, 어, 이런 것들만 조금 이제 신경 써주면서 조금 더 악바리 근성으로 조금 더 이제 어떻게 현재 그 역전을 노려보는 뭐 이런 플레이를 좀 시도한다고 하면은 네, 또 좋은 결과 한번 네, 기대해 볼 수 있겠고요.
음. 그렇습니다. 자, 최재성 선수의 맞서는 선수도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소울의 네 번째 주자. 자, 지난 경기에서 오랜만에 모습을 드러냈었죠. 김성현 선수입니다.
네, 어, 스타리그에서 사 강을 가는 등 좋은 성적을 보여주다가 또 한동안 공백이 있었습니다.
네.
GSTL에서 얼굴을 보이지 않았었는데 그래도 지난 경기에 나오면서 초중반까지는 뭐 그런 형, 그 실전 감각이 전혀 뒤처지지 않은 그런 모습을 보여주다가 후반부로 가니까 뭐 상대 견제에 휘둘리고 좀 그런 모습을 보여줬단 말이죠.
음. 네.
어, 이번 경기에서도 초중반의 그림은 굉장히 잘 그릴 것이라는 예상은 들고요. 과연 또 중반 후반으로 넘어갔을 때 뭐 상대 견제에 휘둘린다던가 그런 긴장하는 플레이를 보여줄지 안 보여줄지가 이번 경기의 가장, 어, 가장 큰 어, 승부 포인트라 봅니다.
네. 그렇습니다. 자, 이 대 일의 스코어, 현재 네 번째 세트를 준비하고 있는 최재성과 김성현입니다. 이 두 선수의 경기 잠시 후에 돌아와서 바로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Sponsored by Hot six and Blizzard Entertainment and hosted by GOMTV and the Esports Federation.